안녕하세요, 갓쌤입니다. 요즘 초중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점점 쓰리디 프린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럼 어느 회사 제품을 가장 많이 쓸까요? 바로 국내 회사인 큐비콘입니다. 저도 이천십육 년에 주변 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큰 문제 없이 잘 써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여섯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큐비콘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그걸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큐비콘 스타일 네오입니다. 가격이 무려 사백만 원이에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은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혼자 들기에는 꽤나 무겁습니다. 성인 두 명이 들어야 이동이 편합니다. 자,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볼게요. 에어캡으로 아주 잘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도 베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에어캡이 들어있고요. 에어캡 안에 공구상자와 필라멘트도 들어있습니다. 먼저 필터 넣어주고요. 뒤쪽에서 필라멘트를 넣어줄게요. 여기까지만 넣어주면 됩니다. 완제품이기 때문에 조립할 필요 없이 필라멘트만 끼워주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먼저 사양을 한번 알아볼게요. 최대 출력 사이즈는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이고요. Heating bed와 auto leveling은 기본으로 됩니다. 직결식 extruder고요. 네, 일단 장점부터 살펴볼 건데요. 고가이다 보니 장점도 진짜 많습니다. 일단 다른 프린터에 없는 공급 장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있어서 이 프린터가 보호된 방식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프린터는 직결식입니다. 그래서 이건 추가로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안정적으로 필라멘트를 공급해 줄 수 있고요. 필라멘트를 여기까지만 걸면 자동으로 extruder 내부까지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필라멘트가 소진되었거나 끊어졌을 때 출력이 자동으로 중단되고 재연결 시에 출력이 계속되도록 해줍니다. 여덟 번째 장점, 이 extruder가 손쉽게 탈착됩니다. 제가 비슷한 기종을 이렇게 빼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뭐 한 빼는데 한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어, 회사 같은 데서는 큰 장점인데요. 그럼 이게 빠지면 뭐가 좋냐? 수리가 아주 편리합니다. 일단 당연히 큐비콘에서는 에이에스가 되고요. 이걸 빼서 택배로 보내면 수리가 돼서 옵니다. 저도 꽤 수리를 많이 맡겼었어요. 쓰리디 프린터 고장의 뭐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부분 이 extruder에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어, 이 extruder를 몇 개 더 사시면 혹시 고장났을 때 얘를 바꿔서 사용하고, 고장난 건 에이에스를 맡기고 하면 고장이라고 해서 못 쓰는 게 아니라 항상 가동할 수 있는, 음, 그런 여건을 갖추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품질이겠죠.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품질이 떨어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큐비콘에서 정말 자신이 있었나 봐요. 내장 메모리의 샘플로 한 개의 레이어를 꽉 채운 G코드를 넣어놨습니다. 적층 높이를 영 점 이 밀리미터로 했는데 정말 옛날에 팔던 책받침처럼 잘 나옵니다. 광고 문구를 한 개의 레이어만으로도 최고의 품질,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게 이 샘플을 두고 얘기한 것 같아요. 몇 가지를 출력했는데 출력 상태는 아주 좋은 편이었습니다. 네, 또 다음 장점은 특수 코팅이 된 히팅 베드라는 겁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도, 풀칠을 안 해도 알아서 잘 붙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끝나고 나서 베드가 식으면 아주 잘 떨어집니다. 이 표면이 특수 코팅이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3D 프린터 고문관이라고 하거든요. 거의 쉴 새 없이 작동을 시키는데 거의 뭐 한 사 년, 오 년 동안 아주 많이 사용을 했었어도 베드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auto leveling, 정밀도가 십 미크론 이내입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산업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덟 곳을 찍어서 노즐과 베드의 간격을 조절을 합니다. 네, 마지막 장점은 챔버와 필터가 있어서 안전성을 높였다는 겁니다. 챔버가 있으면 좋은 이유를 단순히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안전성 문제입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챔버가 있는 프린터가 없는 프린터보다 미세먼지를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시킨다고 해요. 더군다나 얘는 필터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나 또는 근무자와 프린터가 같이 있는 그런 곳에서는 이 기종이 아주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장점들을 살펴봤는데요. 진짜 장점이 많습니다. 그 외에도 뭐 소음이 작다는 것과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겠죠. 우선 가장 큰 단점, 음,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가격입니다. 사백만 원. 이걸 개인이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아까 앱이 있어서 정말 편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같은 와이파이 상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는 이게 확인도 불가능하고 실행도 안 돼요. 사실 그 기능이 진짜 중요한데, 그래서 이건 어느 정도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음, 조만간 개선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스타일 네오에 대한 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있다 보니 단점은 거의 없습니다. 회사나 학교에서 구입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설정 과정 없이도 좋은 품질의 출력물을 얻을 수 있고요. 또 혹시 담당자가 바뀌더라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도 예산에 여유가 있다면 정말 편안하게 프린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좋은 품질을 얻기 위한 여러 시행착오를 생략할 수 있으니까요. 이상으로 큐비콘 스타일 네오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